해봐. 가운데부터 해봐. 잡아, 위치. 어, 힘 빼세요. 뼈, 근육. 힘 뺐지? 잡아. 서세요. 자, 힘 빼. 이제 했어. 여기 잡았으면 이제 뭐부터 하라고? 응, 리듬. 자, 하나, 둘, 이런 리듬. 그렇지. 좋아. 지금 리듬 좋아. 예, 좋아요. 자, 크게 해봐. 이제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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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느낌. 이거 백 퍼센트 좋아. 이런 리듬이면 그냥. 이게 안 좋을 수가 없단 말이야. 근데, 자, 모지로 가는 거잖아요. 뻗는 게, 자, 이 리듬에서 모지 잡아봐. 뻗어서 모지 쪽으로 이렇게 뻗는 거잖아. 음. 근데 선생님은 여기서 약간 빠져나와. 이렇게 나와, 지금. 이거 아니고, 이 리듬 아니고. 자, 여기서, 여기서 나와, 여기서 나와. 이거야. 이 리듬이야. 모지로 꼽아야 돼, 이렇게. 꼽아야 돼, 여기를. 이해됐어? 응. 그렇지. 요방형근 해봐. 해봐.